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. 시편 32편 8절. 일상의 요구를 뒤로 물리고 나와 충분한 시간을 보내라. 온 우주의 창조주인 나를 기쁘게 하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면서 억눌린 마음은 훌훌 털어버려라. 나는 전능함으로 모든 시간과 사건을 너에게 유리하게 할 수 있단다. 나와 나누는 교제가 풍성해질수록 작은 시간에도 더 많은 일을 이룰 수 있게 된단다. 또한 어떤 일이든 내 관점에 투영해 보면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게 된다. 항상 분주하게 일하는 덫에 빠지지 마라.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는 일 가운데 상당히 많은 것이 내 나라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단다. 의미 없는 일은 피하고 끊임없이 나와 친밀한 교제를 나눠라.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훈계할 것이다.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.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. 누가복음 10장 41절부터 42절.